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위주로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 문의 전화가 가장 많이 옵니다. 그 전화 중에서도 5억대, 6억대 신도시 인근에 있는 주택 문의가 가장 많은데요. 요즘에 땅 가격도 많이 오르고 건축비도 많이 올라서 신도시 근처에는 그 금액대 매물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문산 지역에만 가도 4억 초중반 매물이 흔했었는데요. 지금은 문산 지역도 6억 중후반에 콘크리트로 지어놓고 분양을 해요. 정말 많이 올랐죠. 그래서 오늘은 운정역을 도보로 다닐 수 있는 단독주택 느낌의 복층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완만한 경사가 있어서 벙커 형태의 주차장도 있고요. 실면적이 55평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방 5개, 화장실 3개 구조고, 그리고 다락층에도 거실과 주방, 화장실, 2개의 방, 그리고 베란다가 있어서 단독주택 느낌이 많이 납니다. 보통 다락층은 층고가 낮아서 창고로 사용해야 되는 부분이 많은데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 가장 낮은 집 층고가 2m 6cm가 나옵니다. 건장한 성인도 서서 다닐 수 있는 단독주택 느낌의 복층 빌라입니다. 제가 주택 위주로 소개를 해서 그렇지 저도 예쁜 빌라, 역세권에 위치한 빌라들 모두 공유하고 있으니까 다른 집들이 보고 싶으셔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 모두 보여드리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 빌라의 외관 모습인데요. 제가 며칠 전에 이 빌라의 가장 넓은 집을 소개했습니다. 파주 일산에서 분양하는 집 중에서 실내 면적이 가장 넓은 타입이었고, 오늘은 그거보다 면적은 약간 작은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씩 할 수 있게 주차 구획선이 그려져 있지만, 제가 먼저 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는데요. 여기가 브랜드는 다르지만 모두 합쳐서 10개 이상 되는 대단지 빌라인데, 이 필지가 가장 끝에 있는 필지라서 땅 모양이 조금 반듯하진 않지만 더 넓습니다. 그래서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일부분은 외부에 주차를 해야 되지만 거의 모든 세대들이 이 벙커 주차장, 제가 현재 서 있는 여기는 지하층인데요. 이 공간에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편함과 무인택배함이 현관 입구에 있고요. 엘리베이터 탑승까지 계단이 없습니다.
엘리베이터가 12인승 넓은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낮은 쪽에도 버튼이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는 이 왼쪽에 있는 실내 면적이 70평이 넘는 타입을 소개했고요. 오늘은 구조와 면적이 다른 반대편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도 이 방화문을 열면 전실 사이즈는 이번 집은 보통의 집들과 비슷합니다. 이 반대편 타입이 요거보다 한 3배? 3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오른쪽에 신발 수납장이 상부장과 하부장이 나뉘어서 문짝 6칸이 있고, 반대편에는 키 큰 수납장이 원래는 3칸인데 이 가운데 한 칸은 수납장을 넣지 않고 거울을 달아서 외출하기 전에 정비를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용하기 가장 편리한 양쪽으로 열 수 있는 스윙 도어입니다. 일괄 소등 버튼은 안쪽에 있어요. 소개할 집의 전용 면적은 18평이고요. 아래층 면적을 확장해서 실면적 34평입니다. 복층은 서비스 면적이라서 정확한 면적은 알 수 없지만 위아래 합치면 약 50평 이상 되는 큰 집입니다. 실면적 34평 빌라치고 이 거실이 넓어 보이죠? 그거는 거실과 주방이 같은 공간에 있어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것 같고요. 안방이 저기 주방 옆쪽에 있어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여기 오른쪽과 왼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안방과 작은 방들은 거리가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입구 쪽에 있는 두 개의 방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바닥은 원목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방은 앞쪽에 건물이 없기 때문에 이게 전망이 조금 나오기 때문에 아주 큰 채광창, 환기창을 뚫어놨어요. 모든 방, 거실, 에어컨 요즘 다 기본이죠. 이런 부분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드레스룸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기역자 행거를 놔둬서 한 계절 정도의 옷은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겨울 옷은 두꺼워서 조금 부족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온도 조절계도 다 각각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도 비슷한 방이 하나 있고, 이 방은 환기창이 보통의 빌라에 있는 크기 정도죠. 여기도 이 옷 수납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빌라의 안방 드레스룸처럼 꽤 많은 것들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두 개의 방을 사용한다면 옷이 많은 자녀가 이 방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에도 실링팬 설치되어 있고 앞쪽에 아주 큰 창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에 이런 서비스 공간에 수납장 문을 달아서 용품을 보관할 수 있게 해놨어요. 보통 여기는 그냥 그 센서등 달아놓을 텐데요. 아주 예쁜 등이 달려있네요. 그리고 거실 중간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일정 부분 욕실 쪽에는 이렇게 조적으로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뒤쪽에 선반도 있고요. 오늘 보여드린 이 집의 주방은 지금 아일랜드 테이블이 3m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이 테이블을 식탁 겸용으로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앞쪽에 연장을 해서 식탁을 놓으면 이 거실을 침범하기 때문에 조금 여기 높아서 불편할 수는 있지만 높은 그 바 의자 같은 걸 놓고 여기를 식탁 겸용으로 사용해야 가장 예쁜 집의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온도 조절기도 여기 있고요. 주방 거실 온도 조절기가 각각 있네요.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도 사이즈는 이 정도가 나오고요. 드레스룸 면적이 많이 넓지는 않지만 여기는 행거를 디귿자로 이렇게 꺾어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펼친다고 하면 꽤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는 이 드레스룸 행거를 설치해놨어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은 보통 빌라의 안방 화장실이랑 비슷하지만 이 세로폭 말고 이 가로폭이 조금 더 긴 편이에요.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를 저 안쪽에 이렇게 달아놨네요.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 겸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는 1등급 귀뚜라미 제품이고요. 세탁기 건조기를 나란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없어요. 위아래로 세워서 타워 형태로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광파 오븐과 두 대의 냉장고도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싱크대는 모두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처음부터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으면 인덕션 교체는 수월합니다. 주방 쪽에 창들이 많아서 환기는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아래층 소개는 끝났고요. 2층 집 같은 다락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들어오면 이 오른쪽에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제가 언제나 이 사이즈는 표시해드리지만 아래층 거실보다 오히려 더 넓은 거실이고요. 그리고 층고는 높은 쪽은 제가 재질 않았어요. 이쪽이 가장 낮은데 여기가 2m 6cm가 나옵니다. 건장한 성인들도 서서 다닐 수 있는 넓은 거실입니다. 위층에도 이렇게 넓은 거실, 두 개의 방, 또 작지만 주방까지 있기 때문에 세대 합가를 해서 살아도 어느 정도 사생활 보호가 될 것 같은 복층 빌라입니다. 이 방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오늘 지금 비가 내리고 있고 약간은 습한데요. 습한 날은 이 나무의 향이 훨씬 더 진해요. 다른 때보다 오늘 조금 더 덥기는 하지만 이 향이 좋아서 기분 좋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온도 조절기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꽤 쓸만한 면적의 이 야외 공간인 베란다가 있고요. 여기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주방이 있어요. 주방이 있으면 사용하기 훨씬 더 편리하겠죠. 이 빌라는 딱히 마당이 없기 때문에 이 공간을 단독주택의 마당처럼 사용을 할 텐데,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할 때도 그렇고 술 한잔 할 때도 주방이 가까이 있으면 사용하기 훨씬 더 편리하겠죠. 근데 이쪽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없는데 거실이 넓다 보니까 이 거실 쪽에 디자인이 아주 예쁜 그런 냉장고를 한쪽 구석에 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저한테 언제나 댓글을 달아주시는 비공개님이 며칠 전 댓글에 디자인이 예쁜 냉장고를 놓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댓글을 달아서 제가 그 기억이 나서 오늘 소개하는 집의 멘트를 사용해 봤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쪽에 2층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앞쪽 거울 보시면 이렇게 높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2층의 공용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이 정도 면적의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모두 방 5개, 화장실 3개 구조의 타입입니다. 2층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습니다. 여기는 벽걸이 에어컨을 모두 설치해야 돼요. 먼저 번 소개했던 이 앞집은 이 베란다 면적이 요거의 한 3분의 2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 타입이 오히려 베란다가 더 넓네요. 제가 실내화를 신고 있어서 나가기가 좀 그런데 수도는 없고요. 저 끝에 전기 콘센트는 하나 빼놨습니다.
이 위쪽에 이 벽을 이용해서 어닝 같은 걸 설치해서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조금 시원해졌는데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고기도 구워 드시고 술 한잔 할 수 있는 단독주택의 마당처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운정역 900m 거리에 떨어져 있는 복층 빌라를 소개했습니다. 이 집이 보고 싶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현장들까지 보여드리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